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개군면에 있는 고급스러운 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주택의 간단한 기본 정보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토지 면적 도로지분 포함 240평, 건물 주차장 포함 85평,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 난방은 지열보일러, 아직 준공은 나지 않은 신축 주택이에요. 이 집은 양평 시내까지 차로 한 10분 정도 거리 되다 보니 접근성이 좋아서 생활권도 굉장히 편리한 단지 내에 있는 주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즘 계속 비가 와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을 찍었는데 하늘도 예쁘고 잔디마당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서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 집 정원은 아직은 신축이다 보니 유실수 나무나 꽃나무 같은 거는 그렇게 많이 심어져 있지는 않아서 집을 사가지고 오시는 분이 좀 정원은 예쁘게 가꾸셔야 더 주택이 예쁘고 고급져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집은 펜스로다가 다 빙 둘러 놓아서 더 아늑해 보이고, 그리고 잔디 마당 집 한쪽 옆으로 텃밭 공간도 만들어 놓아서 야채를 심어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거든요. 이 집은 튼튼하게 철콘으로 지어서 또 외벽은 이렇게 대리석으로다가 더 한층 고급지게 마감을 한 주택이에요. 땅도 넓고 건평이 커서 좀 이렇게 넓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좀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보시러 오시면 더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주변을 보셨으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는 현관 입구에는 이렇게 보여지는 신발 수납장 공간도 넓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거실이 굉장히 커요. 이 집 본 건물이 70평이다 보니 좀 넓은 주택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보여지시는 것처럼 거실이 굉장히 크고 창문도 크게 내놓으셔서 거실에서 밖을 내다보는 조망권도 굉장히 시원하고 답답함이 하나도 없답니다. 그리고 내부 벽들도 다 대리석으로다가 마감을 하셨어요. 이렇게 거실도 보셨고, 여기는 1층 침실인데 1층 침실도 이렇게 창도 기역자 모양으로다가 크게 내놓으셨고, 그리고 1층 침실에 욕실도 있고 또 드레스룸도 한쪽으로다가 만들어 놓으셨고요. 1층은 거실하고 1층 침실, 주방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고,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1층 침실도 굉장히 큰 방이에요. 그리고 주방은 거실이랑 오픈형 주방이 아닌 한쪽으로다가 이렇게 주방도 넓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주방도 이렇게 창문을 크게 내놓으셨고요. 이렇게 보여주신 것처럼 싱크대도 넓게 만들어 놓으셨고, 또 옆으로다가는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 취사는 인덕션으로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작은 공간이 아니라서 이것저것 김치 냉장고도 넣고 세탁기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여지시는 것처럼요. 그리고 이 싱크대 옆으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별도로다가 만들어 놓으셨어요. 주방도 굉장히 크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1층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고요. 1층 구조가 넓은 거실, 넓은 침실 하나, 그리고 욕실 2개, 주방, 다용도실, 이렇게 1층 구조랍니다. 그러면 2층을 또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2층 올라가는 계단도 넓고 튼튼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가 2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거실인데 이 2층 거실 옆으로다가는 데크 베란다를 만들어 놓으셔서 여기 베란다에 나가셔서 밖을 내다보면 앞에 멀리까지 조망권이 굉장히 좋아요. 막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가 2층 방인 2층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도 작은 공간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2층 침실인데 이 2층 침실도 방이 굉장히 커요. 여기도 창문은 이렇게 기역자형으로다가 넓게 만들어 놓아서 방에서도 이렇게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게 답답함이 하나도 없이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공간, 내다볼 수 있게 창문을 넓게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2층 거실이에요. 그리고 요 복도를 따라 쭉 가시면 또 여기 2층 방인데 이 방도 커요. 방마다 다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창문을 크게 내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2층 방 하나에는 또 드레스룸을 별도로다가 만들어 놓으셨고요. 2층 구조도 아주 넓답니다. 이렇게 넓으면 겨울철 난방비 걱정이 당연히 되죠. 그렇지만 이 집은 지열 보일러라 난방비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난방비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 집의 매매가는 10억이고요. 소재지는 개군면에 있는 집이고요. 이 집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매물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기억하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